안녕하세요, 미싱사 리클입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바지단 아주 쉽게 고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하실 거는 이 양면 테이프, 이건 다이소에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위, 그리고 다리미만 있으시면 수선이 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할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바지를 어디까지 기장을 줄여야 될지 표시를 하셔야 돼요. 보통 펜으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이거는 이제 초자고라고 하는데, 그리고 다리미로 열을 가하면 그린 게 사라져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기장을 그려야 되는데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기장은 가끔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이 정도만 줄여주세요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기장을 잴 때는 이렇게 허리 부분을 최대한 맞춰가지고 이렇게 평평하게 놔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기장을 그려주시면 돼요. 기장을 내가 여기까지 하겠다 그러면은 이걸로 그려주시면 돼요. 자, 이제 기장을 그린 대로 다리미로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접어서 표시한 대로 눌러주시면 돼요. 자, 아까 말했던 초자고는 이렇게 다리미로 열이 가하면 그렸던 게 다 사라져요. 이 그린 게 사라져요. 근데 굳이 펜으로 하셔도 되고 꼭 초자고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렇게 다리미 눌렀는데 이대로 입으시진 않겠죠? <laughs> 그죠? 안에 이 접은 거를 이제 양면 테이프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옷을 뒤집어서 옷을 이렇게 뒤집어서 이걸 이제 시접이라고 하는데, 이 시접 끝에 이 양면 테이프를 붙이시면 돼요. 이것도 다리미 열이 가하면 녹으면서 원단하고 원단끼리 이렇게 붙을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를 이 시접 안으로 두시면 돼요. 이 시접 안으로, 이 시접 안으로. 그 다음에 다리미로 눌러주면 됩니다. 자, 보시면 여긴 아직 안 눌렀어요. 이게 이제 열이 가하면 녹으면서 이게 붙어요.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삥 둘러서 여기까지 붙여주시면 돼요. 이 양면 테이프로. 그러면은 단 집에서도 쉽게 붙일 수 있어요. 자, 간단하게 바지 단 수선 완료되었습니다. 안쪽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 보시면 테이프 눌러가지고 이렇게 떨어지지가 않아요. 네, 몇 번 세탁하게 되면 떨어질 수는 있는데 다시 다리미로 누르면 또 다시 붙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슬랙스나 정장 바지는 이렇게 테이프로 처리하면 바깥쪽이 깔끔하게 나오는데, 깔끔하게 나와서 괜찮아요. 근데 청바지나 면바지는 이게 실밥이 보여야 약간 좀 밋밋한 게 없고 자연스럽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수선집으로 가셔서 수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됐는지 한번 입어볼까요? 자, 입어봤는데요. 아주 깔끔하게 수선 잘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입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